자, 주말 사이 현대무벡스, 자, 다음 주도 지속 급등이 가능한데요. 스마트 팩토리 실적과 동시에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는 스마트 팩토리 대장주 현대무벡스의 주가 전망과 목표가 대응까지 완벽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자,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스마트 팩토리 대장 주도주 현대무벡스의 미친 급등 전략 본격적으로 출발합니다. 자, 노란봉투법이 시행이 되면서 휴머노이드 관련 그리고 스마트 팩토리 관련 핵심 종목들 강력한 시세몰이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또 휴머노이드 이용한 공장 자동화 글로벌 시장에서 발빠르게 확장이 되고 있죠. 자, 금일 이제 시작하는 종목으로 바로 이 현대무벡스를 집중적으로 안 볼 수가 없어요. 현대무벡스, 이제 로봇 관련 종목 중에서도 자, 실적에 대한 옥석 가리기가 또 시작이 됐는데요. 실적과 기술력 그리고 성장성까지 자, 모든 갖춘 종목으로 이제 출발하는 종목으로 바로 이 현대무벡스 긴급하게 전략을 짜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발빠르게 보도록 하죠. 자, 로보틱스주 내 시소기업 평가된다. 바로 이 현대무벡스가 시장의 모든 주목을 다 받고 있습니다. 자, 증권사 레포트가 나왔죠. 성장성과 valuation 동시에 잡았다. 자, 그러니까 성장성, 기술력, 실적까지 잡았다는 건데요. 자, 물류 자동화 토탈 서비스 매출 비중 칠십팔 퍼센트이다. 보다 더 기사 내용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보틱스 업종 내에서도 성장성의 valuation, 자, 실적까지 갖춘 희소한 종목이다 라고 좀 설명을 하고 있죠. 자, 큰 폭의 상승세가 이제 시작이 되는데요. 이제 바닥권에서 출발했다는 게 중요합니다. 자, 물류 자동화 그리고 승강장한 전문 아이티 서비스 영위하고 있고요. 특히나 물류 자동화, 자, 노란 봉투법에 따른 인간을 대체하는 공장 자동화 사업에 바로 거의 팔십 퍼센트 가까이 차지하고 있고요. 자, 유통, 택배, 자동차, 타이어, 이차전지, 식음료, 석유화, 공항터미널, 자, 생산설비, 창고 터미널 등 자, 물류 프로세스 연구와 토탈 솔루션 동시에 제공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년간 급증한 수주잔고 상반기 매출 삼십이 퍼센트 늘었고요. 자, 올 하반기 수주 분야 다양해지고 더욱 커진다 라고 나오고 있죠. 자, 이에스에스 배터리팩, 국내 제조 대기업, 그리고 식품, 화장품 각각의 분야에 따라서 자, 추가 수주가 가능하고요. 자, 이 분기 총수주액 천육백칠십칠억, 수주 잔고 사천억. 자, 이렇게 실적과 엄청난 수주를 내고 있는 로봇 기업들이 많지가 않죠. 자, 로봇 기업 중에 최고의 영업이익이 보여주고 있죠. 또 사십오억. 자, 이렇게 실적으로 평가받고 있다라는 기사 내용이 나오고 있고요. 자, 바로 또 로봇 노란봉투법 시행 앞두고 본격적인 수혜를 입는다라는 뉴스 나오기 시작하죠. 자, 보시게 되면 이렇게 현대무벡스의 청라 알앤디 센터 내 에이지브이 검수 장면이 나오는데요. 자, 호재가 또 만발하게 됩니다. 로봇 수요가 앞당겨질 것이다. 자, 금일 로보티즈도 재급등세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재강세가 나오는 상황에서 현대무벡스 최선호주로 뽑힌다라는 뉴스가 나오죠.
자, 생성형 에이아이 확산 이후 physical 에이아이로 옮겨가는 상황. 자, 앞으로 글로벌 로봇 수요 폭발 시기에 접어드는데요. 자, 차별화가 되는 이유. 자, 실적 부분에 따라서 차별화가 될 수도 있겠죠. 휴머노이드와 지능형 로봇에 들어가는 부품 value chain 기업. 자, 물류 분야. 자, 매출이 늘어날 수 있는 기업들에 특화된다는 얘기인데 바로 현대무벡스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자동화 시스템 설계 지원, 그리고 공장 자동화 서비스, 이렇게 공장 자동화 솔루션이 보이시죠? 자, 그리고 물류 자동화 서비스 바로 현대 보이시죠? 자, 현대 그룹에서 분산 기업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smart solution leader, 자, 이천삼십 물류 자동화 글로벌 top 텐 목표를 하고 있고요. 바로 이 에이아이와 자, 로보틱스 기반 total solution provider 비전을 세우고 있는데요. 자, 글로벌 패러다임 솔루션을 공급하고 있는, 자, 그리고 에이아이 로봇 차별화된 기술력을 보여주면서 특히나 전 산업 분야에 있어서 물류 제조, 바로 이 로봇을 이용한 자동화 기업의 선두 기업으로서 이제 실적까지 겸비한 종목으로 주목을 받는다는 거죠. 바로 현대무벡스, 과연 어디까지 오를 것인가? 바로 주가 전망, 목표가, 대응까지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여러분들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현대무벡스 핵심 전략 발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많은 분들이 절실하게 입장하고 싶어 하시는 백 퍼센트 무료 정보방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요일부터 주말 그리고 휴일까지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백 명 제한이 있으니 발빠르게 제한 걸리지 마시고 자, 입장을 해주시고요. 자, 백 퍼센트 무료 정보방 운영 목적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요. 자, 원금 회복 절실하신 분들, 계좌 손실로 굉장히 힘들어하신 분들 아직까지도 굉장히 많으시죠? 자, 주식을 아무리 해도 수익이 잘 안 나시는 분들, 자, 특히나 직장인 자영업 시간도 별로 없는데요. 간단한 매수 매도 사인만으로도 압축된 종목으로 따라만 하셔도 자, 돈이 따라오고요. 실력도 키우시고요. 자, 공부도 하시고요. 자, 주식으로 재미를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역시나 돈 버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자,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가 어떤 종목을 어떤 근거로 어떤 타이밍에 매매를 진행하는지 따라 하시면서 감도 익히시고요. 시장 공부도 하시고요. 시장 주도주가 무엇인가 파악도 하시고요. 자, 본격적으로 설명을 드리면요. 자, 입장하시게 되면 이렇게 자, 백 퍼센트 무료 정보방이 자, 자, 특히나 오늘 구월 오일 금요일이죠. 자, 휴일까지 보실 건데요. 자, 금일은 역시나 요 근래 들어서 스마트 팩토리 공장 자동화 종목들이 시장을 주도하고 있죠.
자, 노란봉투법 시행으로 따라서 자, 공장 자동화 발빠르게 지금 대기업도 서둘, 서둘러지고 있고요. 국내뿐 아니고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도 자, 이제 스마트 팩토리 본격적으로 도입을 하게 되면서 인간을 대체하는 흐름이 발빠르게 나오고 있다는 거. 자, 스마트 팩토리, 로봇 관련주, 그리고 휴머노이드 관련 종목들 앞으로도 지속적인 집중이 필요하다는 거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스마트 팩토리 관련 종목들만 드렸는데요. 자, 여덟 시 오십 분. 자, 여덟 시부터 자, 프리마켓에서 역시나 눈에 띄는 흐름이 들어왔고요. 자, 대표적인 종목 티엑스알 로보틱스입니다. 자, 이 종목 굉장히 중요하죠. 자, 티엑스알로보틱스, 이 종목의, 이 기업의 솔루션을 받게 되면 자, 물류, 제조, 생산까지 모든 전 과정을 공장 자동화 할 수 있다라고 강조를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을 하시게 되면 영상 시청만으로 초대박 난다고 말씀드렸죠. 자, 발빠르게 구독을 하시고요. 자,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자, 불과 이 일 전이죠. 자, 이 일 전 티엑스알로보틱스 당장 매수하셔라 영상까지 올려드렸습니다. 미리 올려드린 거죠. 자, 금일 시세 일 퍼센트대 출발해서 이십일 퍼센트까지 급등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티엑스알로보틱스. 자, 미리 영상 시청까지 드리고 백 퍼센트 무료 정보방에서 사인까지 드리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시세 출발했습니다. 보유로 보시고 아직까지 목표가까지 멀었어요. 훨씬 더 가야 됩니다. 자, 내일도 또 신규 사인도 월요일날 또 드릴 수 있다는 거. 자, 스마트 팩토리 종목들 정말 집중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코닉 오토메이션도 스마트 팩토리 관련 핵심 종목인데요. 자, 금일 상한가까지 터치를 했습니다. 자, 지금도 이십육 퍼센트대 흐름 나오고 있고요. 자, 이렇게 보합권 출발해서 통으로 상한가까지 안겨드린다는 거. 자, 입장하시게 되면 이렇게 초대박이 터지는 거예요. 상한가, 통상한가까지 먹게 되는 겁니다. 자, 코닉 오토메이션도 아직까지 목표가 멀었어요. 훨씬 더 가야 되죠. 자, 모든 스마트 팩토리 종목들이 시세 초입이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종목도 에스엠코어. 자, 스마트 팩토리 관련 종목으로 핵심 종목으로 기억을 하시면 되는데요. 자, 에스엠코어. 자, 영 퍼센트대 출발해서 십삼 퍼센트까지 급등 나왔죠. 자, 역시나 스마트 팩토리 핵심 종목으로 한 차례 급등, 그리고 조정 후에 오늘 재급등세 단기로 한번 노렸습니다. 자, 금일도 이렇게 스마트 팩토리 관련 종목으로 사인을 드리게 되면서 초대박 수익을 안겨드렸는데요. 자, 그러니까 섹터에 집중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어제는 온코닉 테라퓨틱스, 킵스파마, 우리기술, 자, 그저께는 아이티센 글로벌, 파인엠텍, 에이치제이중공업, 그리고 조선 기자재 종목들, 자, 에이치제이중공업, 세진중공업 등, 자, 핵심 섹터 내 핵심 종목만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자, 입장하시게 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더 놀라운 거 하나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자, 제가 요번에 강력 히든주 한 종목 올려놨습니다. 자, 문자 고정 메시지, 자, 삼백 퍼센트 급등 예상 종목. 자, 방송 말미에 소개까지 시켜드릴 건데요. 끝까지 확인하시고요. 조선 기자재 쪽 마스카 프로젝트 삼백 퍼센트 급등 예상되는 종목 야심차게 오랜만에 타이밍 잡고 올려놨어요. 자, 월요일날 바로 첫 상도 가능하고요. 단기에는 백 퍼센트 수직으로 갈 수 있는 종목 하나 올려놨으니까 입장하셔서 확인까지 해 주십시오. 자, 이 종목 하나만으로도 올해 주식농사 끝낼 수 있고요. 자, 원금 회복 절실하십니다. 한 종목만으로도 초대박이 날 수 있다는 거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모든 분들 입장을 원하실 텐데요. 자, 여기 댓글 아래 보시게 되면 화살표 따라가세요. 댓글 아래 보시게 되면 화살표 대로 대로 댓글 아래 확인하시게 되면 여러분들, 자, 이렇게 구독을 하시게 되면 초대박이 난다고 말씀드렸죠. 자, 구독까지 하시고요. 자, 제 영상 아무거나 한번 클릭해 보면 댓글 아래 항상 있죠. 자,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번호하고 주소가 있는데요. 자, 공일공 육사사오 팔오이공. 자, 일단은 번호가 있는데요. 자, 간단하게 구독 내지는 종목을 쓰셔도 괜찮고요. 공일공 육사사오 팔오이공 번호 쉽죠? 육사사오 팔오이공. 자, 일 번 내지는 구독 육사사오 팔오이공 전송을 하시게 되면 자, 일단은 백 퍼센트 무료 정보방 입장 링크하고요. 삼백 퍼센트 히든주까지 동시에 보내드리고요. 자, 더더욱 세밀한 입장을 원하신다 그러면 댓글 아래 주소가 있습니다. 제가 같이 클릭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되면 구글에서 진행하는 양식이에요. 백두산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 바로 구글에서 진행하는 양식인데요. 자, 여기 간단히 체크만 하면 됩니다. 정보방 입장, 히든 종목 받기, 그리고 간단한 메모하고 제출하시면 되는데요. 자, 연휴까지, 휴일까지, 이번 주말까지 자, 백 명 한정으로 모시고 있습니다. 발빠르게 입장하셔야 돼요. 아니면 제한 걸릴 수도 있습니다. 자, 백 명 한정으로 모시고 있으니까 자, 이 모든 게 백 퍼센트 무료고요. 돈 십 원 한 장 받는 거 없어요. 자, 유료 아닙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는 거예요. 완전 무료예요. 자, 원금 회복 절실하신 분들, 계좌 수익 장기적으로 수백 프로 한번 꿈꿔보실 분들, 그리고 주식으로 인생 역전이라도 한번 꿈꿔본다 하시는 분들, 시간이 필요하겠지만 꾸준하게 같이 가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휴일까지 입장 해 놓으시고 월요일날 알람 사인 딱 켜놓으시고 딱 대기하시면 매수 사인 딱 오게 되면 매수를 진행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번호로 들어오시든 공일공 육사사 팔오이공, 그리고 구글 양식으로 들어오시든 체크하시고 체크하시고 이거 오 초 십 초밖에 안 걸려요. 자, 이 시간의 선택이 여러분들의 모든 걸 좌우할 수가 있습니다. 자, 몇 초만 투자하시고 들어오시고요. 여러분들 입장값으로 구독 이렇게 받도록 할게요. 자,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입장값으로 구독 받는 겁니다. 서둘러 입장하시고 월요일날 딱 대기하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 채널 구독을 하시게 되면 현대무벡스에 대한 전략 하루도 안 빠지고 전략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삼 일 전, 이 일 전, 이 일 전 현대무벡스, 현대무벡스. 자, 지속적인 전략을 올려드리고 있죠. 현대무벡스, 그 스마트팩토리 티엑스알로보틱스도 있고요. 현대무벡스, 현대무벡스 바로 하루 전에도 올려드리고요. 자, 이렇게 하루도 빠지지 않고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하시고 영상 시청만으로 초대박이 터진다고 말씀드렸죠. 자, 주말을 이용해서 현대무벡스 또 긴급 전략을 올려드릴 건데요. 현대무벡스 지속 영상도 올려드리고요. 백 퍼센트 무료 정보방에서 사인까지 드리면서 상한가도 안겨드렸고요. 제가 이 일 전에도 말씀드렸죠. 자, 조정이 살짝 나오고 숨고리가 들어가는데 바로 급등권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자, 금요일날 영 퍼센트대 출발해서 십오 퍼센트까지 또 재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윗꼬리를 달긴 했지만 지속 급등세가 유지가 될 것인데요. 현대무벡스 바로 최대 실적, 스마트 팩토리 중에 가장 실적이 좋고 지속 성장이 가능한 종목이라 말씀드렸죠. 자, 현대그룹사를 뒷배경으로 현대무벡스는 스마트 팩토리의 대장주, 주도주 역할을 하게 되면서 향후 엄청난 실적으로 인해서 성장과 동시에 주가가 역사적으로 급등할 것이다 라고 강조를 드리는데요. 자, 거래량을 동반하고 있고요. 지속적인 급등세가 이미 나오고 있다는 점. 자, 제가 목표가 일 차는 일만 원, 만 원 목표가를 드렸는데요. 자, 이제 현대무벡스 실적 동시에 성장성, 전세계 스마트 팩토리 수출까지 담당하게 되면서 시가총액 일조 오천억에서 이조 원까지 형성을 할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강조를 드리면, 자, 궁극적인 목표가 만 원을 넘어서 이제 이만 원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다. 자, 물론 단기보다는 중장기적 관심이 필요하겠죠. 자, 당장 월요일 신규 매수라도 진행하셔야 되고요. 기존 사인 받고 진행하신 분들은 매도 사인 내기 전까지 보유로 보시면 되고요. 신규 사인으로 진행하시게 되면 조정권이 살짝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칠천 원 이하 육천오백 원 사이 조정권이 나오게 되면 요 구간에 살짝 조정권에서 신규 매수까지 사인을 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여러분들 주말 사이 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분들 입장하시라고 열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주말 사이 댓글 아래 빨리 보세요. 구독만으로 초대박이 터진다고 말씀드렸고요. 댓글 아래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제 종목, 제 영상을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영상 시청만으로 초대박이 나고 현대무벡스 또 영상도 올려드렸었죠. 자, 댓글 아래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화번호가 있고요. 그리고 주소가 있는데요. 자, 전화번호 공일공 육사사오 팔오이공, 공일공 육사사오 팔오이공 전화번호. 자, 간단하죠? 현대무벡스 이렇게 전송을 하시게 되면 공일공 육사사오 팔오이공 쉽습니다. 초간단 스피드로 백 퍼센트 무료정보방 입장, 그리고 삼백 퍼센트 히든주까지 전송 도와드리도록 하고요. 보다 세밀한 입장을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 댓글 아래 주소 요거 클릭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제가 만든 게 아니고 구글에서 진행하는 양식이에요. 자, 구글 설문지 양식인데요. 자, 이렇게 체크 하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보이시죠? 같이 체크하면 정보방 입장은 필수겠죠? 히든 종목 받기 요거까지 체크하시고 간단한 메모 현대무벡스 체크하시고 입장 오 초에서 십 초면 됩니다. 자, 오 초에서 십 초 사이 여러분들 주식 인생이 변하고요. 원금 회복 결실하신 분들 계좌 수익 수백 프로 급등, 중장기적으로 한번 같이 가보실 분들, 그리고 현대무벡스 신규 타점 그리고 급등이 나오게 되면 리딩까지 완벽하게 받으실 분들 모시고 있습니다. 자, 당분간 제가 재능 기부로 진행하는 거니까요. 주말 사이 백 명 제한 있으니까요. 제한 걸리지 마시고 지금은 바로 입장 가능합니다. 댓글 아래 클릭, 그리고 공일공 육사사오 팔오이공 전송은 보내시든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고요. 자, 잠시 뒤에 삼백 퍼센트 히든주 소개까지 이어지니까요. 영상 스킵 절대 하지 마시고요. 자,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자, 월요일날 소통방, 정보방 입장하신 분들 알람 딱 켜놓으시고 저와 함께 미친 급등으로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올해 삼백 퍼센트 수익이 가능한 핵심 급등 가능 예상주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자, 바로 이 휴머노이드 스마트 팩토리 관련 핵심 종목으로 자, 실적이 급증하게 되고요. 바닥권에서 출발해서 이제 올해 최소 삼백 퍼센트 내지는 오백 퍼센트까지 기대할 수 있는 종목으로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자, 현 주가 상황 지금 차트를 보시면 자, 주봉을 보고 계신데요. 자, 이천오백 원대 형성을 하고 있는데 자, 목표가 일만 원. 자, 이 종목 이만 원도 충분히 가능해요. 자, 첫 번째 근거로 본다고 하면 자, 글로벌 휴머노이드 자, 스마트 팩토리 시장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죠. 자, 국내는 노란봉투법 시행이 되면서 반사이익 최대 수혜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자, 모든 솔루션을 다 갖추고 있는 기업이 이제 시작도 안 했다는 거, 거기에 중점을 두셔야 되고요. 자, 제조, 물류, 생산, 토탈 솔루션까지 모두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드웨어뿐만 아니고 소프트웨어까지 장악을 하게 되면서 자, 폭발적인 성장이 예상되고 있고요. 특히나 이 점에 중점을 두셔야 되는데요. 자, 에스케이가 지분 투자를 단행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에스케이 전그룹사 스마트 팩토리 확장 매출에 폭증을 할 수밖에 없고요. 자, 연간 실적 이제 흑자 전환하게 되면서 자, 영업이익률이 이십이 퍼센트에 달합니다. 자, 연평균 성장률 백이십 퍼센트에 달하고요. 자, 이제 대한민국은 스마트 팩토리 빅뱅에 있습니다. 폭발적 성장에 주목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기억하세요. 스마트 팩토리. 자, 업종 대비 현저한 저평가인데요. 자, 업종 대비 지금 실적만으로도 말도 안 되는 수준에 머물러 있어요. 자, 시가총액이 육백억 수준인데요. 자, 이천이십육 년도 내년 매출 이천억대, 영업이익 그리고 삼백억대가 가능하다는 거죠. 자, 지금 피이알로 본다고 하면 십이 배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자, 기타 휴머노이드 스마트 팩토리 관련 종목들 자, 평균 삼십 배에서 사십 배, 많게는 오십 배도 가능한데요. 자, 그러니까 보수적으로 이천오백 원대 출발해서 최소 일만 원은 가볍게 가야 되고요. 내년 내후년 실적만으로 이만 원까지도 가능하다. 자, 그렇다면 자, 텐배거가 탄생할 수 있는 모든 요건을 갖추고 있다. 이렇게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 내 자, 노란봉투법이 쏘아올린 자, 스마트 팩토리 강력한 폭풍의 대장주로 나설 핵심 종목으로 예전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저가에서 황제주가 됐듯이 자, 바로 이 종목이 이제 바닥권 출발해서 스마트폰 팩토리 황제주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자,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당장 잡으셔야 돼요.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팔 년 실적 반영 시 목표가 이제 만원, 최소가 만원이에요. 삼백 퍼센트 수익 기대, 바로 스마트 팩토리, 그리고 휴머노이드, 그리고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모든 거를 장착한, 특히나 에스케이 지분 투자가 단행됐다. 자, 향후 인수 가능성까지 펼쳐질 수 있다라고 강조를 드리는데요. 자, 이 종목 놓치면 안 되겠죠? 절대 놓치지 마세요. 제가 정말 야심차게 준비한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바로 댓글 아래 보시게 되면요. 자, 여기 댓글 아래 보세요. 댓글 아래 보시게 되면 주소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전화번호가 있고 주소가 있는데요. 자, 둘 중에 하나 빨리 선택하셔야 됩니다. 이거 급해요. 당장 내일이라도 첫 상이 나올 수도 있어요. 자, 공일공 육사사오 팔오이공. 자, 공일공 육사사오 팔오이공. 바로 전송을 하시게 되면 아무거나 일 번 구독, 삼백 퍼센트 히든주 전송, 그리고 백 퍼센트 무료 정보방 입장까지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클릭을 하시게 되면, 자, 주소를 클릭하면 또 댓글 아래, 자, 백두산 구독 전용 무료 혜택 양식인데, 자, 이거는 여러분들 구글에서 진행한 양식. 자, 여기에 필수로 정보방 입장, 그리고 가장 중요한 히든 종목 받기까지, 그리고 체크까지 하고 진행하시면, 자, 지금 소개시켜드린 삼백 퍼센트 히든 종목 바로 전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한 종목으로 올해 남은 하반기 주식농사 깔끔하게 끝내시기 바랍니다. 자, 올해 삼백 퍼센트, 향후 오백 퍼센트 이상 텐배거도 가능한 종목이다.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절대 놓치지 마시고 이 종목 하나만 제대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지금 놓치면 평생 후회할 수도 있어요. 바로 확인하세요.